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대체 저게 뭘까요? 7이 14를 죽였다. 7이 위클리야.
보기보다 넓고 깨끗한 곳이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다다다다. 마지막 학교야? <gasps> 방금 뭔가 끔찍한 걸 봤어. 나 방금 끔찍한 걸 봤어. <gasps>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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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야. 도망가, 도망가, 바보야. 여기서 우리끼리 이럴 때가 아니야. 우리 뭐 어서 도망가야 돼. 저기 뒤에 괴물이 쫓아오고 있어.
학교에서 배운 것을 써먹을 수 있는 장소는 아니지.
우리 어서 도망가야 돼. 친구야, 우리끼리 이럴 때가 아니야. 저기 여의봉을 든 괴물이 오고 있다고.
아무리 동물이라지만.
어! 얘는 괜찮은데. 엄마야, 깜짝이야. 친구야, 우리끼리 이럴 때가 아니야. 잠깐만요. 오케이, 가라, 천잠리다. 죽여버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예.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이런 씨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방금 단검 4개 척척척척 오는 거 뭐임? 아, 방금 박수 치다가 이씨.
그래도 좋은 승부였다.
<laughs> 아, 잠깐만. 아, 이거 마우스 감도 왜 이래? 이거 당황해가지고 이거 마우스 버튼 그거 눌렀잖아. 이씨, 감도. <laughs> 아, 세상에.